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있고 자신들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어느새인가 가해자가 돼버렸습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이런 일본의 주장이 전 세계에 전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의 이러한 행동이 오히려 긁어 부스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강제노역 현장인 군함도 해저 탄광을 운영했던 미츠비시가 중국인 강제 연행 피해자를 위한 추도비를 제작 설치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된 것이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미츠비시 머티리얼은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나가사키 변두리에 있는 한 공원에 일중 우호 평화부전의 비를 설치하고 제막식을 열었습니다. 우호비는 군함도 등에 강제 연행된 중국인 피해자 및 유족과 미츠비시 측이 지난 이천십육 년 유월 화해하면서 타결한 합의에 따라 건립됐고, 전쟁 중 일본이 중국인을 강제 연행해 노동을 시킨 사실이 명확히 기재돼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당시 미츠비시는 이 차 대전 당시 강제 징용된 중국인 삼천칠백육십오 명에게 일 인당 배상액 우리 돈 천팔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배상했습니다. 이 금액을 모두 합치면 육백팔십억 원이 넘으며 전후 일본 기업의 배상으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이들은 중국의 피해자들에게 고개 숙여 공식적으로 사죄의 뜻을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을 우호비로 만들어 기념까지 한 것입니다. 우호비 뒷면에는 약 삼만 구천 명의 중국인 노동자가 일본에 강제 연행됐다. 그 일부인 삼천칠백육십오 명의 중국인 노동자는 미츠비시 머티리얼의 전신인 미츠비시 광업 및 그 하청회사에 의해 사업소에 투입돼 열악한 조건 아래서 노동을 강요당했다. 그 사이에 칠백이십이 명이라는 많은 중국인 노동자가 숨졌다. 라는 내용이 일본어와 중국어로 새겨져 있습니다. 나가사키의 중국인 팔백사십오 명이 강제 연행됐고 그 가운데 구십사 명이 사망했다는 점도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미츠비시 머티리얼이 중국인의 인권이 침해된 역사적 사실 및 역사적 책임을 솔직하고 성실하게 인정하고 통절한 반성과 심심한 사죄, 애도의 뜻을 표명했다는 등 중국인 피해자에 대해 철저한 반성과 사죄를 했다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이런 내용을 접하면 황당한 감정만 남을 것입니다. 일본의 이러한 행동은 미국을 대상으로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미츠비시는 미국 로스앤젤레스까지 직접 찾아가 일본군의 포로로 붙잡혀 강제 노역한 전직 미국 병사 제임스 머피와 미군 포로 유족에게 사죄했습니다.
그 당시 한국 언론에 왜 한국의 피해자에게는 아무런 사과와 보상이 없느냐, 왜 미국에게만 사과를 하느냐라는 질문에 미츠비시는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은 바 있습니다. 일본의 이러한 이중적인 태도의 원인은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일본의 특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본은 독도에 대한 욕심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한국의 국립해양조사원 소속 조사선이 독도 해양 관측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즉각 중지하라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마츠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에서 국제법상 명백하게 일본 고유의 영토로 한국의 행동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독도가 일본 땅이라며 주장하고 있고 이러한 일본의 주장은 수많은 나라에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본의 주장에 맞서며 캐나다에서 독도를 알리는 캐나다인이 있습니다. 캐나다인 스티브 바버 씨는 독도가 한국 땅임을 증명하는 각종 자료를 올려놓은 인터넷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아닌 제삼자인 캐나다인이 영어로 설명하고 있어서 서양인들에게 더 효과적으로 사실을 알릴 수 있습니다. 이 기사는 이천팔 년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런데 바버씨가 운영하는 독도 다케시마닷컴은 지금도 운영 중에 있고 새로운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꼭 이 사이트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이 온 힘을 다해 왜곡하려고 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위안부 관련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심각한 것은 한국인까지 나서서 위안부는 거짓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 김병헌 국사교과서연구소장, 이우연 낙성대 경제연구소 연구위원, 요시다 켄지 씨 등이 독일 현지 베를린 소녀상 앞에서 위안부 사기는 이제 그만이라는 플랜카드를 들고 구호를 외치며 원정 시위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위는 일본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극우 세력, 일본 제일당은 지난 오월 도쿄에서 이천이십이 트리엔날레라는 행사를 열고 위안부 소녀상을 비롯한 안중근 의사, 백범 김구 선생을 비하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풍선으로 위안부상을 만들어 충격적인 형태로 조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토야마 전 총리 위안부 문제는 영원히 사과, 발언에 인터넷 논란, 여권을 박탈해라, 국익이 되지 않는다. 반면 일본의 양심들은 철저히 한국에 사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고 일본 국민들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하토야마 전 총리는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일 간의 위안부 합의에 대해 일본 측에 이 문제를 두 번 다시 꺼내지 말라는 태도가 잘못됐다. 위안부 피해자들은 결코 물질적인 배상을 원하지 않고 진정한 사과를 원한다. 무한 책임 요소를 부과하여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죄하는 것이 중요하다. 피해자가 괜찮다고 말할 때까지 사과해야 한다. 일본은 이삼십 년이나 경제가 침체해서 경제가 급성장한 한국을 부럽게 생각해 질투하고 있다. 이것이 혐한으로 이어진다. 독일 위안부 소녀상에 대해 일본과 한국 극우들의 반발로 인해서 오히려 독일 위안부상은 세계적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녀상이 늘어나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칠월 팔일 독일 카셀 대학교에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됐습니다. 카셀 대학교 소녀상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주도해 대학 측의 공식 허가를 받고 대학 내 공공부지에 설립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로써 카셀 소녀상은 베를린 소녀상에 이어 유럽 전 지역은 물론 독일 내 공공부지에 설립된 두 번째 사례가 됐습니다. 카셀은 오 년마다 한 번씩 열리고 통상 오백만이 관람하는 국제 현대미술축제 도큐멘타로 유명한 도시고 기간 동안 도시 전체는 거대한 전시관으로 변합니다. 이번 소녀상 설치는 카셀 대학교 총학생회가 외교적 이해관계로 인해 피해 여성들이 다시 희생되는 것을 막기 위해 도큐멘타 기간에 맞춰 소녀상을 설립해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제안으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높이면 세계에 통한다는 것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동참해주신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영구 존치를 위한 세계시민 성명이 미테구청에 전달됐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현재 독일의 소녀상 설치와 운송, 전시 및 관련 활동을 지원해온 정의기억연대는 코리아 협의회와 협약을 맺고 운송비와 활동비 지원을 위한 모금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후 카셀 소녀상 옆에 동판을 마련해 운송비를 기부한 개인 및 단체명을 별도로 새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관련 링크는 고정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우리를 가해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세계에 거짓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힘을 모으면 일본의 만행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